크게 전라도에서 전라 퀴어 문화 축제라고 하고 전라라고 하면 좀 이상하다.
그쵸? 어머니가 어이가 없으셔서 그러게 너 그냥 밝히고 살라니까 어머니는 그냥 밝히고 살라셨거든요.
어머니 너무 좋으신 분이다.
자기 일 아니라고 그러신 것 같아요. 남 일이니까 나올 수 있는 말이죠. 그게 잘못된 선택이었어요. 누군가는 말려줬어야 됐던 건데 아무도 말려주지 않았더라고요.
오히려 해라 해라 부추겼겠죠.
교수님 제가 사실 성소수자인데요 이래서 교수님이 아 그랬구나 이러시다가 그럼 이제 학점 얘기를 해보자. <laughs> 아니요, 차라리 그냥 다른 얘기를 하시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가서 남들이 무시 못할 위치에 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대사회 커밍아웃 해야지.
어떻게 알았지? 제가 초등학교 입학할 때쯤에 하리수 씨가 미디어에 되게 많이 등장하던 때라 그때는 이제 제가 동성애자일 거란 생각을 아무래도 많이 접하기가 어려우니까 못하게 되고, 아 그러면은 내가 저 트랜스젠더라는 개념에 속하는 사람인가 보다 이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지금에 와서도 둘 중 하나로 나누는 게 부적합하다고는 생각하지만 동성애자와 트랜스젠더만 놓고 본다면은, 그러니까 시스젠더 동성애자와 트랜스젠더 hetero만 놓고 본다면은 저는 트랜스젠더 hetero에 좀 더 가까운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때는 우연히 이제 미디어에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그렇게 방향을 잡았던 거고, 조금 더 확신하게 됐던 게 초등학교 6학년 때쯤이면은 어느 정도 2차 성징이 많이 일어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저는 그 당시에 머리가 되게 길었어요. 허리까지 왔는데 머리가 긴 게 너무 싫어서 머리가 길면 다들 여자애라고 생각하니까 머리를 모자에 숨겨서 모자를 쓰고 다녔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남자애인 줄 알고 여자애들이 잘해주다가 머리를 푼 걸 본 순간 에이 뭐야 여자네 이러고 너무 친구로만 대하는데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 묘한 텐션이 사라지니까. 이게 되게 불만이었는데 저는 그게 단순히 이제 관심을 못 받아서 그런 줄 알았어요. 아닌 게 느껴지는 거예요. 왜냐면 그때 또 호감이 있던 애가 있었는데 걔가 저랑 같이 다니던 다른 남자애하고 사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닌데? 관심은 내가 먼저 받았는데 왜 이렇게 됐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뭔가 트랜지션이라는 말은 몰랐지만 내가 사람들이 말하는 남자의 몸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중학교 때 2차 성징이 더 많이 발현되면서 더 그 생각이 심해졌고요.
그때쯤에 이제 정체화를 하시기 시작한 건가요?
네, 그때쯤에는 제가 트랜스젠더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머니께도 나는 적어도 가슴 수술만이라도 받고 싶다. 나는 남자인 것 같다. 그때 확신해서 말할 수 없으니까요. 그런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했어요.
정체화를 하면서 살아가는 것도 살아가는 거지만 이제 openly queer로 살아가는 것도 다른 문제잖아요.
네.
이렇게 openly queer로 살아가야겠다고 이제 결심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저는 원래 엄청난 벽장이었거든요.
아, 진짜요?
놀랍게도 <laughs> 네, 이제 사람들이 소위 유리벽장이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어.
<laughs> 걸커라는 단어도 모르는데 걸커였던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도 저는 굉장히 가시화가 되지 않은 지방에 살고 있고, 그래서 사람들이 보고도 모르는 거죠.
음.
굉장히 저 굉장히 집에 체크단방 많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모를 수밖에 없는 지역에 살고 있었는데 openly라는 개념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아. 아, 지방에 있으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냥 이 세상에 openly라는, 네.
아, 이 세상에? 아.
그냥 연예인들이나 가끔 그럴 수 있는 거? 라고 생각.
하긴 없었으니까요.
네, 보고 뭔가 배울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네, 특히 주변에서 찾는 거라는 건 사실상 뭐 저희 어렸을 때는 거의 불가능에서 가까웠고, 특히 청소년 시절에는 더더욱 찾기 힘들고.
Openly라기보단 아우팅을 당하거나 잘 숨기고 살거나 둘 중 하나였으니까요.
그쵸.
그러다가 이제 제가 다른 공부를 하러 서울에 왔었는데 그때 우연히 어떤 openly queer에 가까운 분의 이제 집에서 하는 파티에 갔다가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 openly에 가까운 퀴어였던 거예요.
네.
막 회사에서까지 오픈하진 않더라도 아는 사람은 거의 다 알고 있는 이 삶을 보니까 이게 별거 없는데 되게 부러운 거예요.
음,
그러니까 타격이랄 건 별거 없었는데
음, 약간의 문화 충격 같은 느낌?
네, 굉장히. 그래서 그게 너무 부럽고 왜 나는 이런 삶을 살지 못하지? 이런 생각이 들다가 너무 문화 충격을 받아서 또 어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어머니가 어이가 없으셔서 그러게 너 그냥 밝히고 살라니까. 어머니는 그냥 밝히고 살라셨거든요.
어머니 너무 좋으신 분이다. 어, 너,
자기 일 아니라고 그러신 것 같아요. 남 일이니까 나올 수 있는 말이죠, 그게.
남일이라도 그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어디예요?
그건 그렇긴 해요. 예.
예.
그래서 그때쯤부터 아, 여기는 그때 이제 잠깐 서울에 올라왔을 때니까 여기는 우리 동네가 아니고 여기서 잘 되면은 좋은 거고 서울에서 내가 오픈을 하고 잘 지낼 수 있으면 그 생각이 들기 시작하니까 좀 편안하게 할 수 있고 이제 뭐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을 때 길에서 스킨십, 그러니까 뭐 기껏해야 손잡고 포옹하고 이런 수준이긴 하지만 그것도 할 수 있고 이제 그때 누가 말해주더라고요.
음.
너 완전 걸커잖아. 뭐 손잡는 걸로 눈치를 보고 그래. 그래서 걸커가 뭔데? 이랬더니 너 같은 애들. 그래서 그게 뭐냐고. 걸어다니는 커밍아웃이라는 걸 그때 처음 배웠어요.
아, 아, 정말 몇 년 안 되신 거네요.
22살 때? 네, 2년 전 이맘때였으니까요. 그렇게 이제 오픈을 조금씩 하고 서울에서는 거의 퀴어들만 만나고 살았거든요.
음,
그러다가 전라북도로 다시 끌려갈 시기가 됐는데 그게 복학이었어요. <laughs> 복학을 할 때가 되면서 아, 나는 이 생활을 포기할 수 없다. 전라북도에 내가 아는 퀴어는 우연히 알게 된 친구 한 명밖에 없지만 나는 이 생활을 포기할 수 없으니까 퀴어를 찾아보자 하는 마음으로 학교에서 퀴어 동아리를 만들었고 잘못된 선택이었죠. <laughs> 누군가는 말려줬어야 됐던 건데 아무도 말려주지 않았더라고요.
오히려 해라 해라 부추겼겠죠.
네, 다들 퀴어 동아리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라 아, 퀴어 동아리 하면 되게 좋을 거라고 되게 위로받을 수 있고 뭔가 소속감도 있고 사람도 많이 만날 수 있으니까 좋을 거라고 자기들은 안 만들었으니까 <laughs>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의 감언이설에 속아 동아리를 만들었는데 결과적으로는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
맞아요.
교수님 제가 사실 성소수자인데요 이래서 교수님이 아 그랬구나 이러시다가 그럼 이제 학점 얘기를 해보자. <laughs> 아니요, 차라리 그냥 다른 얘기를 하시죠.
네, 그러면은 openly queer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전에는 두려움을 많이 느끼셨을 것 같은데 이제 openly queer로 이제 살아가신 지 그래도 연차는 좀 됐잖아요.
네.
네, 어쨌든 1년은 넘었으니까 어떠세요?
네. 편하죠. 내가 이 편한 것의 존재도 모르고 살았던, 그러니까 존재도 모르고 불편하게 살았던 거잖아요. 왜 이걸 몰랐지? 왜 이게 편하다고 아무도 알려주지도 않았지? 이게 억울할 정도로 편하고 세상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폭이 되게 늘어난 느낌? 그냥 감각 하나가 새로 생긴 느낌이에요. 감각이나 몸의 기관 하나가 새로 생긴 느낌?
그러면 그러한 두려움이 있었던 이유들 중에 어떤 것들이 가장 두려우셨어요?
막연한 두려움이잖아요. 사실 두려움이라는 게.
네.
근데 막연한 두려움 중에서 가장 컸던 게 내가 사회생활을 하는, 그때 저는 막연하게 저는 아, 나는 성공해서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는 근거 없는 자신감과 압박감이 강했는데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가서 남들이 무시 못할 위치에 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대사회 커밍아웃 해야지?
어떻게 알았지? <laughs> 대학을 좋은 데 가는 게 실패했으니까 그러면은 다른 공부라도 열심히 해서 다른 걸로라도 돈을 벌어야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게 무너질 것 같은 거예요.
아, 내가 여기까지 그나마 쌓아 올렸던 탑이?
네, 네. 그 쌓아 올릴 알 수 없는 그 근자감으로 가득한 미래의 탑이 그것도 올라갈 수도 없을 것 같고 그게 너무 두려웠고, 그리고 제가 이런저런 소수자성을 겪어봤었거든요. 한부모 가정이라든지 이런 지방에 있는 거라든지 여성으로서의 삶이라든지. 근데 이게 얼마나 불이익을 받는지를 알고 있는데 이것보다 더 차별을 받는 집단이면은 이것보다도 더 괴로울 거고 여기에 가중되는 거잖아요.
그쵸.
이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지금 나는 충분히 힘든데 이 힘든 게 더 심해지고 이 힘든 것보다 더 큰 힘듦이 여기에 추가된다니 이런 생각을 하니까 삶을 감당하기가 두려운?
맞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openly queer가 되면서 삶의 방향도 많이 바뀌셨을 것 같아요.
네.
어떤 식으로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나만 성공해서 내가 개인으로 성공해서 openly queer임을 밝혀도 나만 안전한 세상을 바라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 어떤 위치에 있는 사람들도 오픈을 했을 때 안전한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본인의 queerness로 인해서 차별받지 않는 세상?
그런 약간 사회적인 것도 좋지만 또 개인적인 면에서도 좀 많이 바뀌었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군대를 갔다 오고 나서 확실하게 느꼈거든요. 군대에선 밝힐 수가 없으니까.
나는 무조건 커밍아웃을 할 수 있는 직장을 들어가야겠다.
네, 맞아요.
것들.
저 같은 경우는 공대생인데, 본전공은 공대인데 아마 이쪽으로 취직을 해야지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예전에는 정확하게 기억하고 싶지 않지만. <laughs> 근데 그때도 막연히 느꼈어요. 아, 내가 퀴어인 게 밝혀지면 내가 원하는 이 직장들에서 아마 잘리겠지? 이런 생각을 가졌는데, 보통 퀴어를 차별하는 곳은 높은 확률로 여성도 차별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그 직장들을 하나씩 이제 그 전에도 머릿속에서 배제하고 있긴 했는데, 제가 openly가 되면서 아, 난 여잔데 난 퀴어야. 그럼 난 저기 못 가. <laughs> 저기 안 갈래.
아,
그냥 나도 안 가고 저기도 날 안 뽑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고, 대학교 2학년 때까지 막연히 상상했던 그 직장들보다는 수입이 낮겠지만 그래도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걸 해볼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은 사실 선택지는 똑같은 거잖아요. 거기 가서 내가 밝혀지면 못 간다 하는 거하고 나는 이제 안 갈 거야라는 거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같은데 받아들이게 되는 입장은 훨씬 긍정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내 선택으로 내가 안 갈 거야. 저런 곳은 나도 필요 없어라고 하게 되는. 예전에는 내가 잘리면 어떡하지 막 이런 공포에 더 가까웠다면 그런 게 훨씬 오픈으로 살아가면서 더 세상살이를 조금 더 쉽게 만들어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돈은 조금 궁핍해질 수 있어도.
<laughs> 돈은 조금 비벼질 수 있어도.